이거 이제 요, 어딘지 알죠? 네, 이거. 네. 이런, 이런 식으로 찍혀요. 이제 로그로 촬영하면은 하얀 구름이 이런 식으로 약간 이렇게 나오고, 네. 어두운 데는 이렇게 나오고. 네. 얘가 원래 밝기를 조금 올려서 촬영해도 되는데 그냥 기본으로 찍어서 이렇게 조금 더 어둡게 나온 감은 있고요. 네, 이거는 조금 밝기를 삼분의 일 올려서 찍은 건데 이런 식으로 중간 톤 밝기는 맞아요. 근데 하늘 보시면은 이제 좀 하늘이 흐린 날 같이 보이죠? 아주 맑은 날에 찍은 건데 한여름이에요. 이거 지금 팔월 달에 촬영한 건데 이런 식으로 나와요. 요게, 요게 이제 촬영 원본이에요. 원본이 이런 상태. <clears throat> 일단 원본이 어떤지를 좀 눈으로 보시고, 네. 일반 디지털 카메라 여러분들이 <clears throat> 촬영해서 뭐 팀 작업 했던, 예, 촬영했던 거하고 이 개조, 밝기 개조가 어떻게 다른지 일단 느낌을 좀 보시고요. 음. 프리미어에서 이제 잠시 후에 보정을 해볼 거예요. 그 영상 받으신 거는 프리미어, 네, 작업 폴더에 저장해 놓으시고요. 일단 새 프로젝트, 네, choose location 하셔서 네, 파일을 일단 불러올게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일단 백팔십사가 이제 이 파일인데 오른쪽 클릭해서 그냥 new sequence from clip으로 육십 프레임으로 맞춰놨네요. 그냥 new sequence from clip으로 여시면 되고요. 이거는 이제 육십 프레임으로 촬영을 한 영상이고요. 자, 육십 프레임짜리라 조금 더, 예, 이렇게 화면이 서, 선명한 건 있네요.
자, 그 다음에 그 Lumetri Color 엘유엠 치시면은 이제 Lumetri Color 있죠? 여기 Color Correction에 Lumetri Color를 적용하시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뭐 input LUT이라 그래서 이제 요게 이제 뭐 로그 촬영한 영상을 정상으로 되돌려주는 이제 preset을 불러서 적용하는 건데, 기본적으로 여기 지금 알렉사하고 아리 카메라밖에 없어요. 예. 일단 <clears throat> 얘를 어 요거로 보는 게 편해요. 지금 workspace를 칼라, 예, 얘로 보시는 게 좀 편해. 그래서 예, 이렇게 하면 이제 색 보정에 편한 space로 바뀌죠. Workspace 칼라. 음. 이걸로 바꿔놓으시면 이제 Lumetri Color가 우측으로 가버리니까 좌측은 창이 빨리 안 바뀌. 네, Lumetri Scope. 네. 지금 보시면은 요, 요거를 이제 보면서 하시면 되는데, 아, 시끄럽다. 이게 되게 되게 낮잖아요. 이게 높이가. 이, 이거 이게 좀 뭔지를 보셔야 되는데, 어, 잠깐 좀 구별하기 위해서 월미도를 좀 불러올게요. 음, 일단 이런 거, 뭐 백사십칠 이런 거. 음. 일반적인 디지털 카메라 촬영 같은 경우는 예, 이렇게 이런 식으로 scope가 아래 위로 쫙 퍼져 있어요. 이게, 이게 이제 일반적인 개조. 그러니까 여기 이제 화면 왼쪽에서 끝까지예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고, 이 좌측부터 오른쪽까지의 각 픽셀에서의 각 세로 세로축 픽셀에서의 밝기 위치예요. 알지비, 그러니까 디지털 카메라 영상은 픽셀이 알지비로 구성되죠. 그래서 알지비 픽셀의 밝기 분포. 그래서 밝기가 흰색이면은 나머지는 좀 고르게 막 분포가 돼 있고, 검정 쪽은 거의 없죠. 검정색은 거의 없기 때문에 영, 완전히 낮은 건 없고 중간에 막 섞여 있고. 보통은 이제 일반적인 디지털 카메라 여러분이 촬영하신 거는 다른 것도 마찬가지로 이것도 뭐 불러와서 이렇게 보면은 이런 식으로 퍼져 있어요. 이게 골고루. 그럼 이거, 그러면 이제 이 밝은 부분 같은 경우 이게 완전히 위에까지 올라가 있으면은 보정이 힘들어요. 반대로 너무 이렇게 낮게 있으면은 네, 보정하기가 힘들고 그런 단점이 생겨버려요. 네. 이런 식으로 보통은 이제 이렇게 그냥 후보정을 하지 않을 경우는 이런 식으로 촬영해 버리죠. 근데 로그 촬영은 검정은 올려주고 흰색은 떨어뜨려주고, 네, 이렇게 촬영을 하는데, 지금 여기 보면 이 좌측 부분이 약간 픽셀이 올라가 있죠, 밝기가. 네. 그러면 이제 여기 지금 basic correction 있죠. 이거를 이렇게 여시고, 만약 여기서 내가 이제 노출을 올려주죠. 이런 식으로 살아나요. 내가 원하는 만큼 밝기를 올릴 수가 있어요. 이렇게. 그러면 이 하늘이 구름이 살아있기 때문에 내가 완전히 이렇게 올리지 않는 이상은 적당히 하늘이 보이는 만큼 올려줄 수 있고, 그 다음에 컨트라스트를 통해서 그러니까 어, 예를 들어 <clears throat> exposure를 한 일 점 팔 정도 이렇게 올려볼게요. 이런 식으로. 네. 그 다음에 컨트라스트를 가지고 이제 이걸 올려주면은 폭이 넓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어두운 쪽이 너무 밝아지는 게 싫다 그러면은 컨트라스트를 한 칠십 정도 이렇게 올려줘요. 그러고 나서 다시 exposure를 적당히 조절하시면 돼요. 네, 이러면은 하늘도 어느 정도 보이면서 어두운 부분도 살려주는 이런 식의 촬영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제가 컨트라스트를 한 칠십오까지 올려주고 exposure는 한 일 점 오 정도 이렇게. 그러고 나서 아, 나는 흰, 흰색은 조금 보정하겠다 하면 하이라이트로 보정을 하는 거예요. 하이라이트를 더 살릴 건지 아니면 낮출 건지. 예. 그러면은 요 중간 이상, 중간 이상의 밝기 픽셀만 올라갔다 내려왔다 그래요. 아래쪽은 별로 안 움직이죠? 예. 그 다음에 섀도우는 어두운 쪽, 중간 이하의 밝기 픽셀들을 낮출 건지 올릴 건지 이렇게, 예. 조절하는 게 섀도우고요. 화이트나 블랙은 더 위쪽, 예. 좀 더 위쪽 부분, 예. 밝은 픽셀에 좀 더 가까운 부분이나 검정에 가까운 부분. 나는 검정을 좀 살리고 싶어 그러면 블랙을 낮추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이제 아래쪽만 위주로 떨어지게 되는 거죠. 밝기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 순서대로 조절하는 거예요. 이게 여기서부터 조금 부드러운 느낌의 영상으로 할 때는 컨트라스트를 낮추죠. 대비를 좀 낮추고, 예. 뭐 컨트라스트를 한 이십오 정도만 주고, 이제 노출로만 밝기를 조절해주고, 그 다음에 뭐 따뜻한 느낌으로 하겠다 그러면은 색온도를 살짝 올려주면은 이런 식으로 약간 여름, 여름이니까 뭐 temperature를 한 십육 정도 올려서 따뜻하게 잡아주면은 예, 약간 여름 같은 느낌으로 가는 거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만약에 겨울 느낌으로 가겠다 그러면은 이렇게 좀 차가운 느낌으로 한 마이너스 십 정도 좀 낮춰서 네, 좀 콜드한 느낌으로 갈 수 있는 거죠. 그다음에 채도를 여기서 또 조절할 수도 있어요. 사실 로그 촬영은 채도를 조금 떨어뜨려서 찍기 때문에 네, 내가 채도를 컨-, 네, saturation을 더 올려서 생생한 느낌을 주거나 낮출 수도 있고, 그래서 약간 여름 느낌 가려면은 temperature를 올려주고 saturation을 한 십 퍼센트 정도, 네, 여기 백십? 네, 백십 정도 살짝 올려주셔도 돼요. 네. 반대로 뭐, 네, 낮출 수도 있는 거고 상황에 따라서. 그 보정 관형도가 높아져요. 네, 이 분포도가 아래 위로 여유 공간이 생겨버리기 때문에 내가 밝기를 아래 위로 조절하거나, 네, 했을 때 훨씬 더 그 관형도가 높아지죠. 조절할 수 있는 여지가 많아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와버리면은 밝기를 낮추거나 이런 게 더 힘들어요. 이런, 이런 부분은. 네. 이게 왜냐하면은 흰색에 있는 딱 붙어있는 픽셀들은 밝기를 낮춰도 내려오질 않거든요. 안 내려와요. 그리고 어두운 색은 당겨도 검정에서 안 올라가요. 이게 아래쪽에 붙어있는, 그러니까 우리 픽셀이라는 거는 흰색과 검정에 거의 가까우면은 얘는 들러붙어가지고 보정이 안 돼요. 우리가 이제 촬영할 때 하얗게 찍혀버리는 부분은 그냥 뻥 뚫렸다고 하거든요. 보통 촬영 감독들이 다 여기 하늘이 너무 하얗게 찍혀버려서 보정이 안 돼버린다. 그냥 흰색이 되면 보정이 안 돼. 보정 불가. 그리고 까맣게 찍혀버리죠, 촬영했을 때. 그러면은 암부가 다 죽어서 보정 불가. 이렇게 돼. 그거는 데드 픽셀로 판정이, 보정이 안 돼요. 흰색 검정은 뭘 해도 보정이 안 돼. 그러니까 중간에 있어야지 보정이 되는 거예요. 색도 벗고 밝기도 조절할 수 있어요. 그래서 흰색과 검정이 이 촬영 안에 나오지 않게 찍어주는 게 기본 S-Log. 소니는 S-Log, 캐논은 C-Log, 니콘은 N-Log, 후지는 F-Log라고 부르는 로그 촬영.
갤럭시 에스 이십오, 네, 거기 삼성 로그 촬영 뭐 이십오 그 얘기예요. 그 사, 카메라 아, 사진 같은 경우도 그 RAW 파일, 원본 RAW 파일 같은 경우가 이제 보정을 하는 용으로 촬영하는 거죠. 제이피지가 아니고. 네. 영상 같은 경우는 물론 십 비트나 십이 비트가 있는데 팔 비트에서 보정용으로 촬영할 때는 다 이런 S-Log, 소니는 S-Log, 네, 캐논은 C-Log인데 뭐 어차피 영상 회사에서는 한 칠십, 팔십 퍼센트가 소니, 나머, 나머지가 캐논, 그 위에는 뭐 거의 안 쓰기 때문에. 물론 이제 파나소닉 같은 경우는 이제 방송국에서 써요. 어, 기자들이라든가 방송 기자. 근데 우리는 광고 쪽은 그쪽이 아니니까 이런 식으로. 제가 프리미어에서 보여드렸죠. 이게 월미도 찍은 거는 이런 식으로 색, 네, 색상 분포가 검정부터 흰색까지 그냥 쫙 있죠. 예. 근데 어디를 봐도, 예. 근데 이런 식으로 로그 촬영한 거는 요거를 꺼보면은 이런 식으로 뭉쳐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중간에 에프엑스를 제가 껐는데 다시 키면은 지금 보정이 먹은 상태에서는 이렇게, 그러니까 보정을 해도 픽셀이 완전 흰색이나 검정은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흰색이나 검정이 없으면은 보정으로 내가 조절할 수 있는 거예요. 밝기나 색을. 근데 그 픽셀이 검정이나 흰색이 돼버리면은 보정이 안 돼요. 그거는 보정 불가. 예, 죽은 픽셀이 돼버리니까. 조금 더 보면은, 예. 예, 여기 있는 이제 다빈치 리졸브니까 사용은 뭐 똑같아요. 파이널 컷이나 프리미어나. 그래서 내가 좀 만질 줄 알면은 이런 거를 통해서 색을 만들 수도 있고요. 요거를 다시 리셋을 할게요. 리셋을 하시고, 예, 거기 럿을 적용해서 내가 한 번에 정상적인 영상으로 바꿀 수도 있어요. 여기 이제 browse가 있죠. Browse를 하시면은 그 럿 파일이라고 다운 받으신 거 가시면은 S, S gamut 쓰리 Cinelog 쓰리, 네, 여기 들어가시면 되고요. 아, 제가 그냥 파일로 그냥 보내드렸을 거고요.
어, 고, 자, 보내드린 거 중에서 요거 있나요? 시네투 에스로그 투 칠공구. 그거를 선택하시면은 이렇게 되네요. 네. S gamut Cine 투 엘씨 칠공구 이걸로 하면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약간 그 밝기가 좀 정상적으로 와, 나와요. 그래서 네, 요 위에 거로 선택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요거로 지금 위에 거나 음, 타입 A로 해볼게요. 이게 이 세 가지가 약간씩 다른데 타입 A가 네, 거의 비슷하군요. 네. 가장 보정하기는 제일 무난할 거예요. 그래서 네, 시네투 엘씨 칠공구 타입 A. 네. 이게 에스로그 쓰리용 기본 보정 세팅이고요. 그러면 약간 이제 처음에 얘가 없을 때보다 이런 식으로 조금 정상적으로 색상이 올라와요. 일단 색상은 정상적으로 올라온 상태에서 여기서 내가 이제 보정을 하는 거죠. 뭐 음. 아, 조금 너무 밝게 하고 싶은데 하면은 네, 어, exposure를 영 점 삼 정도, 영 점 오 이렇게 살짝, 음, 이렇게 살짝 영 점 오 정도 exposure 올려줄 수 있고, 예. 그 다음에 하이라이트, 하이라이트를 지금 하늘 쪽에 보시면은 하늘, 이거 하늘이 제대로 찍은 게 아니라, 예, 되게 이쁘게 나와요. 계조가. 하늘이 구름이 다 살아있어요. 이렇게 디테일이. 음, 최대 화면으로 보시면 더 아시긴 할 건데, 음, 그래서 하이라이트를 살짝 올리면은 이런 식으로, 음. 자, 하이라이트를 한 삼십 정도 이렇게 올려볼게요. 예. 아니면은, 예, 지금 exposure를 아예 일로 올려주고 하이라이트를 십오, 한 십육 정도 이렇게, 예, 이렇게 줘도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이제 temperature를 통해서 색을 주는 거죠. 이렇게. 이러면 빨간색만 더 올라갈 수 있고, 그러니까 예, temperature를 한 십 정도 살짝 주시면은 이렇게.
뭐 채도를 내가 낮출 수도 있어요. 이렇게. 예. 반대로 뭐 saturation을 구십오 정도 좀 낮출 수도 있고, 물론 이제 크리에이티브 가서 색을 보정할 수도 있어요. 네, 이거는 이제 그 다음 보정 문제고, 베이직에서는 기본 색상값하고 밝기를 조절하는 거고요. 그러니까 요 파일 있죠? 요 지금 다운 받으신 거, <clears throat> 요 파일을 복사하셔가지고 그 루미트리 칼라에 아예 프리셋으로 나오게 하는 방법이 있어요. 음, 그 프리미어 설치 폴더에 가시면 되고요. 이게 프로그램 파일에 어도비 프리미어 프로 이공이삼에 가시면은 거기 Lumetri가 있어요. Lumetri에 보시면은 거기 LUTs라고 있고요. 한참 들어가죠. 테크니컬 여기, 여기에 있더라고요. 자, 경로가 이렇게 돼요. <clears throat> 프리미어 프로 이공이삼 Lumetri의 LUTs 안에 테크니컬, 거기 안에다가 뭐 S-Log 쓰리, Gamut 쓰리, Cine 투 엘씨 세 개 다 붙여 넣으세요. 일반적으로 여기서 제일 많이 어, 하는 건 칠공구 타입 A 그거로 하시면 되는데, <clears throat> 예, <clears throat> 파일을 그 이메일로 제가 보내드린 게 또 있거든요. 예. 여기 S-Log 쓰리 파일 추가적으로 더 보내드린 거 받아보시고, 이제 요 파일, 요 파일도 요거는 지금 백팔십오 번인데 백팔십오 번 좀 뒤에다 붙였고요. 요거는 얘를 바로 불러. 이제 프리미어를 종료했다가 다시 실행해 볼게요. 예.